이천이십사 년 오월 고삼 전국연합 학력평가 선택과목 확률과 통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등식이 두 개밖에 없는데 계산이 되나 봐요. 얘는 네, 합집합에다가 교집합을 더해야 돼요. 그래서 삼분의 이 플러스 P, A 교집합 B죠. 이게 이거랑 같다 하면 구분의 이네요. 자, 이십사 번. 엑스 사승의 계수는 육 씨 이죠. 요거 두 번만 곱하면 되죠. 에이엑스 제곱의 제곱 곱하기 일의 사승인데 계수는 십오 에이 제곱이 삼십입니다. 그래서 A는 루트 이. 네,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자, 이십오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사 이상 십이 이하를 만족시키는 짝수 엑스와이. 그러면 사, 육, 팔, 십, 십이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팔, 사, 그래서 칠십. 네, 요렇게 나오네요. 짝수 중에만 고르면 되니까 크기 순으로 지정하기 때문에 순서는 여러분이 지정하지 않아도 돼서 중복 조합이에요. 같은 수를 넣을 수 있어서, 예, 등호가 있어서 같은 수 넣을 수 있는 거고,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십육 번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는 사, 일은 함수 에프엑스의 치역의 원소다. 아, 이건 뭐 그냥 일, 삼, 이, 이, 삼, 일인 경우 나눠서 풀면 되네요. 첫 번째 에프 일은 에프 일, 에프 이가 예, 요게 예, 일, 삼인 경우. 그러면 누가 일이고 누가 삼이냐 정하는 게 두 가지. 에프 일, 에프 이 정했어요. 그럼 일은 치역의 원소 이미 됐어요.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는 네, 일, 이, 삼, 사 중에 자유롭게 고를 수 있겠네요. 백이십팔. 두 번째, 에프 일과 에프 이가 모두 이인 경우가 있죠. 이거는 에프 일, 에프 이 정해졌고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를 정하는데 일, 이, 삼, 사 중에 자유롭게 고르고 싶은데 일은 함수 에프엑스의 치역의 원소니까 이를 제외하고 이, 삼, 사 중에 세 개 뽑는 경우를 빼면 돼요. 육십사 빼기 이십칠에서 삼십칠. 그래서 둘이 더하면 백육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답은 사, 아니, 오 번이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십칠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자연수 에이비씨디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 했는데 에이비씨디 곱이 백팔. 이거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인데요. 에이비씨디 중 서로 같은 수가 있다. 근데 십 이하의 자연수로 고르래요. 아, 근데 이거는 어, 이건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네. 그러니까 이 두 개와 삼, 세 개를 에이비씨디한테 나눠주는데, 음, 그러니까 다섯 개의 물건이 있어요. 그걸 사람 네 명에게 나눠주는데 어느 한 명도 물건을 세 개를 가지면 안 돼요. 세 개 이상 가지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다 두 개 이하를 가져야 돼요. 음. 그렇네요.
그렇네요. 어, 다 두 개 이하를 가져야 되고 지금 물건이 두 종류네. 이렇게 풀어야 되나? 사 에이치 네 명 중에 이 가져갈 사람 두 명. 사 에이치 삼. 아, 이건 너무 근데 아, 하고 싶지 않은데? 왜냐면 이게 십 곱하기 이십에서 이백이거든. 이게 지금 오 번이 사십팔인데 이백에서 이걸 빼기 한다는 거는 아, 괜찮을까? 그냥 노동으로 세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음, 그냥 노동으로 세는 입장이라면 이 두 개를 한 놈이 가져가는 경우랑 이 두 개를 두 놈이 가져가는 경우로 경우 나누면 되겠네요. 첫 번째, 이 두 개를 한 놈이 가져가는 경우. 그럼 이건 이 두 개, 이 두 개가 한 명한테 가는 경우는 A, B, C, D 중에 누구한테 갈 것인가고, 예를 들어서 A가 사라고 해봐요. 그러면 A는 삼은 더 곱하면 안 돼요. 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예. B, C, D가 삼 세 개를 가져가야 되는데 B, C, D가 삼 세 개 가져갈 때 같은 수가 있도록 가져가야죠. 그러면 삼 하나씩 가져가는 경우, 아니면 어느 한 놈이 삼 세 개 다 가져가는 경우죠. 그러니까 네 가지입니다. 십육. 그쵸? 어, 하나씩 가져가는 경우 일일일, 어, 삼영영, 영삼영, 영영삼이라 이거죠. 예, 두 번째. 이가 두 명한테 가는 경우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A도 이 곱하기 얼마, B도 이 곱하기 얼마라고 해봅시다. C, D는 그런 게 안 들어갔다. 이제 삼을 배치해요. 삼을 여기다가 세 개를 배치하는데 이 네 자리 중에 삼 세 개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삼 세 개가 어떻게 들어가도 한 명한테 삼 세 개가 들어가 봐요. 그러면 여기 삼 세 개, 아, 이건 될 리가 없고 삼 세 개 여기 들어가 있죠. 그럼 얘네 둘이 같습니다. 또 두 명, 한 명이 삼 두 개, 한 명이 삼 하나. 그러면 삼 두 개, 삼 하나 요렇게 가져가는 경우만 다 달라요. 그리고 삼을 하나하나씩 깔 때는 어떻게 깔아도 다 같은 수가 생기죠. 와, 그래서 A, B, C, D 중에 누가, 어, 누가, 어, 육이라 쓰지 말고 사 씨라 써야죠. 누가 이를 가져갈지 정하고 그 상태에서 삼을 가져가는데 삼 세 개를 한 명이 가져가면 C, D 중에 한 명이 가져가야 돼요. 그게 두 가지. 삼 세 개를, 삼을 두 개 하나 이렇게 가져갈 때는 삼 두 개는 A나 B에 못 들어가죠. C, D 중에 삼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C, D 중에 삼 두 개가 들어가면 C가 삼 두 개 들어가면 D가 삼 하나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도 두 가지예요. 삼 두 개가 여기 들어갈래, 여기 들어갈래. 삼을 하나씩 넣는 거는 자유롭게 넣는 데서 사 씨 삼. 요렇게 해서 육 곱하기 팔? 이상한데? 잠깐만, 내가 뭔가 계산 잘못했나 봐.
어, 내가 뭔가 잘못했겠죠? 삼 하나씩 넣을 때는 네 자리 중에 세 자리 아무거나 넣으면 되잖아. 어차피 그렇고. 뭘 잘못했지? 삼 두 개, 삼 하나 넣을 때는 여기 둘 중에 삼 두 개, 삼 하나 넣어야 되고 여기는 안 넣어야죠. 그래서 이, 이가 같죠. 삼 세 개 넣을 때도 여기 삼 세 개만 넣을까? 여기 삼 세 개 넣을까 정하는 거죠. 아, 삼 세 개 못 넣지. 아, 그치. 삼 세 개 못 넣지. 어, 삼 세 개 못 넣어. 아, 그럼 여기도 틀렸어. 여기도 틀렸어. 오, 나 지금 많이 틀렸어. 사 곱하기 일이야. 아까 삼 세 개 넣은 거 다 고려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두 개 들어가면, 이 두 개 들어가면 B, C, D가 다 삼인 경우밖에 없어요. 네, 이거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사예요. 여기도 그러면 삼십육이네요. 어, 정답 삼 번. 오, 어, 그렇습니다. 이십팔 번 가볼게요. 그림과 같이 A열의 세 개, B열의 네 개로 이루어진 일곱 개 좌석인데 일 학년 두 명, 이 학년 두 명, 삼 학년 세 명. 학년도 다른데 얘네 왜 한꺼번에 올려다니는 거야? 대체. 일곱 개의 좌석 중 임의로 한 개씩 선택하여 앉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앉을 확률. A열의 좌석에는 서로 다른 두 학년의 학생들이 앉되 같은 학년의 학생끼리 이웃하여 앉는다? 응? A열 좌석이 세 개잖아. 뭔 소리야 이게. B열의 좌석에는 같은 학년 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합니다. 전체, 아니 지금 그 일곱 자리 중에 일 학년 들어갈 자리 두 개랑 이 학년 들어갈 자리 두 개만 뽑으면 돼요. 지금 실제 학년을 배치할 필요는 없고 일, 이, 삼만 배치하면 돼요. 어차피 네, 같은 학년이냐 다른 학년이냐 뭐 이거만 보는 중이에요. 그래서 전체 일곱 자리 중에 분모는 칠 씨, 일 학년 두 자리, 이 학년 두 자리, 오 씨. 남은 건 네, 당연히 삼 학년 세 자리. 뭐 이건 의미 없지만 이렇게 써놓게요. 일곱 자리 중에 이렇게 뽑는다고 생각하고요. 그때 A열의 좌석에는 두 학년이 앉는 거예요. 그럼 두 학년을 선택할 때 일 학년, 이 학년 선택할까? 일 학년, 삼 학년 선택할까? 이거고요.
어, 그건데 같은 학년의 학생끼리 이웃하여 한다 했잖아요. 그냥 요 자리에 일 학년 들어갈까 이 학년 들어갈까 삼 학년 들어갈까 정하면 되겠네요. 요 자리에 일 학년이 들어가면 일 학년 들어가면 옆에 자리에 일 학년을 이쪽이든 이쪽이든 한 자리에 일 학년을 넣어야 돼요. 그게 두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일 학년 넣었다고 치면 여기는 이 학년 또는 삼 학년이 들어가는데 이 학년이, 이 학년이 들어가면 이가 들어가면 여기는 이, 삼, 삼, 삼이잖아. 이, 삼, 삼, 삼이면은 삼, 삼 학년 세 명이 다 여기 놓으면 세 명이 여기 들어간 순간 셋 중에 어느 둘은 반드시 이웃해. 그래서 같은 학년의 학생끼리 이웃, 이웃하지 않도록 앉을 수가 없어. 삼 학년 넣어야 돼. 여기는 반드시. 삼을 넣고 여기는 그러면 이, 이, 삼, 삼이죠. 이, 이, 삼, 삼 배치하는 건 이, 삼, 이, 삼 배치 아니면 예, 삼, 이, 삼, 이 배치밖에 없네요. 두 가지. 여기가 일 학년일 땐 이거고 여기가 이 학년일 때도 또 이 곱하기 이겠죠. 가운데가 삼 학년일 때가 문제입니다. 가운데가 삼 학년일 땐 삼 학년을 이쪽에 하나 더 앉힐까 이쪽에 하나 더 앉힐까가 또 두 가지. 여기 삼 학년 앉고 나면 여기 일 학년 앉을까 이 학년 앉을까가 두 가지. 삼, 삼, 일일 땐 여기는 일, 이, 이, 삼이잖아요. 일, 이, 삼을 앉힐 때는 이 학년 자리를 떨어뜨려 앉혀야 돼. 그래서 이 학년 자리 떨어뜨려 앉는 게 하나, 둘, 셋. 이 학년 자리 떨어뜨려 앉는 게 세 가지. 그 다음 남은 두 자리에 일 학년 자리, 삼 학년 자리 앉는 게 두 가지. 분자 삼십이, 분모 이백십, 백오분의 십육. 네, 이렇게 나오네요. 자, 넘어갈게요. 이십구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니네, 니네 셋의 합은 십일인데, 아니, 다섯 개 합이 십일인데, 니네 둘의 합이 짝수면 니네 셋의 합은 홀수야. 그런데 A, B, C, D, E 중에 짝수의 개수는 이 이상이다. 이게 다섯 개 합이 홀수면요, 짝수가 짝수개 있는 거예요. 그래야 홀수가 홀수개 있죠. 짝수의 개수가 이 이상이다는 다섯 개의 수가 전부 홀수인 경우만 제외하면 돼요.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그냥 가나 조건을 만족하는 케이스 중에 다섯 개의 수가 다 홀수인 경우만 제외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A 더하기 B가 짝수면 A, B가 둘 다 홀수인 경우랑 A, B가 둘 다 짝수인 경우를 경우 나눠서 풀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A, B가 둘 다 홀수. 그러면 C, C, D 중에 한 개가 홀수야. 삼, 씨, 일.
예를 들어서 C는 홀수, D가 짝수면 홀수는 빵 한 개 주고 시작해. 한 개, 한 개, 한 개 주고 짝수는 두 개 시작하, 두 개 주고 시작하면 남은 빵 네 개야. 남은 빵 네 개를 두 개씩 포장해서 두 봉지 만들어서 A, B, C, D에 추가로 더 주면 홀자가 안 바뀌어. 어, 그래서 A, B, C, D 다섯 명 중에서 추가로 빵 먹을 사람 두 명만 더 뽑으면 돼. 이렇게 되네요. 네, 삼 씨 일은 음, 삼이고 오 에이치는 육 씨 이라서 십오 해서 요거 사십오야. 두 번째, A, B가 짝수인데 이때는 다시 케이스가 있죠. 기역, C, D, E가 전부 홀수 이런 경우 있어요. 이때는 빵 두 개 주고 빵 하나씩 줘. 네, 그래서 또 일곱 개 줬죠. 빵 네 개 남죠. 오 에이치예요. 어, 십오. 니은. 이때 C, 그러니까 C, D 중에 하나만 짝수인 경우, C 홀수, 아니, 하나만 홀수인 경우, D 짝수인 경우, 예를 들어서 이거는 실제로 C가 꼭 홀수라는 법은 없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C, D 중에 누가 홀수일까 정하는 게 삼 씨 일이고, 짝수가 네 개예요. 빵 두 개, 빵 두 개, 빵 두 개, 빵 두 개, 빵 하나 주고 나면 남은 빵이 두 개. 그럼 남은 빵 두 개 묶어서 한 명한테 줘야죠. 곱하기 오 에이치 일입니다. 그래서 또 십오네요. 정답 칠십오. 모든 경우를 다 했습니다. 네, 삼십 번. 그림과 같이 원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 그려져 있고 원의 둘레를 육 등분하는 여섯 개의 점과 원의 중심이 표시되어 있다 했습니다. 이 일곱 개의 점에 일부터 칠까지 숫자가 하나씩 적힌 깃발을 놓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 일곱 개의 점 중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한 변 길이 일인 정삼각형일 땐 여섯 개의 정삼각형이네. 세수의 합이 십이 이하다. 그러면 정삼각형의 세수의 합이 십삼 이상이 되도록 놓으면 안 된다. 네, 야. 그러면요. 십이가요. 삼, 사, 오의 합이 십이거든요. 세수의 합이 평균이 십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중간에 사 넣어봐요. 버틸 수 있을까? 오. 육은 이상한 데다 넣으면? 이? 칠도 있는데? 아씨. 칠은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사를 넣으면 여기 다섯 자리 중에 오, 육, 칠을 넣으면 오, 육, 칠 중에 어느 두 개는 붙죠. 반드시. 그 순간에 무조건 어느 두 개가 이웃한, 아, 다 떨어지면 오, 육, 칠을 할 수는 있구나. 근데 그래도 육, 사, 삼 돼서 안 돼요. 중간에 사가 못 들어가요. 그럼 중간에, 중간에 큰 수는 더 안 돼요, 이건. 중간에 일 아니면 이예요. 가운데가.
어. 가운데가 일 아니면 이라고 생각하고 풀어야 돼요. 첫 번째, 가운데가 일인 경우. 야, 이건 무슨 마방진 같은 느낌인데. 가운데가 일인 경우 어떻게 할래 하고 가운데가 이인 경우 어떻게 할래? 요것만 지금 구상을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오, 육, 칠 중에요. 그래도요. 오, 육, 칠은요. 오, 육, 칠이 지금 갖는 특징이 뭐냐면 얘 중에 어느 오, 육은 붙일 수 있네. 여기가 일일 때는. 어. 여기가 이일 때는 오, 육도 못 붙여요. 그게 좀 다르군요. 일단 육, 칠은 떨어져야 돼요. 육, 칠은 떨어져야 되고 오, 칠도 떨어져야 돼요. 칠은 오하고 육하고 이웃하면 안 돼요. 이쪽이 좀 더 어렵다. 이쪽은 오, 육, 칠이 다 떨어져야 돼요. 이, 오, 육 돼도 안 되거든요. 그럼 오, 육, 칠이 다 떨어지는 방법은 오, 육, 칠을 여기다 배치하는 거죠. 그럼 사, 사하고 일을 남는데 사 어디다 놔야 돼? 사 어디다 놔야 돼? 사를 여기 아니면 여기다 놓는데? 그럼 사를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놨다 해봐. 여기 뭐 넣어야 돼? 칠은 못 넣죠? 여기도 칠은 못 놔. 그럼 칠은 여기다 놔야 돼. 그러면 일은 여기다 놓고 오, 육은 아무 데나 놔도 되네요. 그러니까 일하고 사를 여기 아니면 여기 놓는 게 두 가지. 사, 일 배치하고 나면 칠 여기, 오, 육 여기 배치 두 가지. 여긴 네 가지밖에 없네요. 여기는 경우가. 야, 씨, 앞에 일인 경우가 여기 중간이 일인 경우가 훨씬 많겠다. 그러면 중간이 일이면 칠을 어디다 놓을까부터 생각할까요? 지금 남은 게 이, 사, 오, 육, 칠이잖아요. 여기는 아무 수나 들어갈 권리가 생겼어요. 예, 칠 넣어도 십일밖에 안 돼요. 아까도 그건 그랬는데. 예. 근데 이를 어디다 놓을까? 이를 와, 이를 어디다 놓냐에 따라 경우 나눠야 되나? 와, 이거 너무 너무 노동량이 많은데? 지금 여기에 이, 사, 오, 육, 칠을 배치하는데 이웃한 두 개의 합이 십일이야. 아, 그렇네요. 이웃한 두 개의 합이 십일 이하가 되는 거는 칠과 오는 이웃하면 안 되고 칠과 육은 이웃하면 안 되고 칠과 사는 괜찮고 육과 오도 괜찮죠? 그러니까 칠은 오하고 육하고 이웃하지만 않게끔 다섯 개를 배치하기만 하면 되네요, 이건.
아, 그러면 그러면 이거는 이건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섯 개를 그냥 배치하는 오 팩토리얼에서 칠과 오가 이웃하는 경우를 빼요. 칠과 오가 이웃하는 경우는 오, 칠 순서로 붙이냐, 네, 칠, 오 순서로 붙이냐 이 팩토리얼이고 거기에 곱하기 사 팩토리얼 가고요. 칠과 육이 이웃하는 경우도 똑같이 빠지겠죠. 칠, 오, 육이 이웃하는 경우가 두 번 뺐어요. 오, 칠, 육이냐 육, 칠, 오냐. 요거 한 덩어리로 보는 거 다시 두 가지 하고 삼 팩토리얼 가시면 되네요. 백이십에서 구십육 빼면 이십사, 거기다가 십이 더하면 삼십육. 포함과 배제 원리로 푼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정답이 사십이네요. 네, 원순열이라서 낸 문제죠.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